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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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공연에서 사회자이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매, 네? <laughs> 매튜 역할을 맡은 최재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공연 잘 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십일월에 인터파크 picnic 작품으로 저희 뮤지컬 홀리 이노센트가 선정되어서 이제부터 삼 일간의 관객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고 된, 뭐 하세요?
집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배우들의 뭐 무대 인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예.
소개 한마디씩. 네.
먼저 아 하셨죠? 하셨죠? 안 하셨나요?
저, 해, 할, 저부터 할게요.
예.
네.
<laughs> 아, 아, 어느덧 벌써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너무 빠르다고 되게 느끼고 있고, 또 그 시간이 어쩌면 저한테는 되게 행복한 시간이라 빠르게 지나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어, 음, 이렇게 추운, 추운 날에 여러분들 귀한 자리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마지막까지 열심히 준비하고 계속 고민해 볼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테오 역을 맡은 김재한입니다. 어, 이제 한 달 정도 딱 남았죠? 한 달 남았는데 배우들끼리 정말 너무 진짜 음,
우는 거 아니죠?
네, 아, 너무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어, 한 달이란 시간 동안 저희 또 배우들끼리 으쌰으쌰해서 진짜 좋은 모습만 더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다음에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이제 갈수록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어, 한 달 남은 홀리 이노센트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사벨을 연기한 선유하입니다. 어, 오늘 공연하는 내내 앞에서 같이 어, 즐거워해 주시고 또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저희가 공연하는 내내 행복하게 더 열정적으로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이 채워주셔서 저기 처음에 입장했을 때 어, 기뻤어요. <laughs> 그래서 아, 좀 더 우리끼리 열심히 해보자 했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아, 그리고 떨리네요. 아, 네.
떨지 마요.
<laughs> 어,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좀, 어, 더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남은 기간 더 최선을 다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많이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열정남 자크를 연기한 박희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홀리 이노센트 뮤지컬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행복하고 재미있게 했습니다. 남은 이 홀리 이노센트 뮤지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 한마디 더 하자면요. 네. 오늘 가시는 길 추우니까 집 가서 맛있는 음식 꼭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티켓 수령하실 때 special 엠디로 이렇게 나눠드린 배지 다 잘 받으셨죠?
네.
<laughs> picnic이 총 삼 회차로 진행되는데 회차별마다 배지가 다 다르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laughs> 오늘은 샴쌍둥이 장면으로 만들어진 배지를 선물로, 선물로 드렸다고 합니다. 네. 어제는 원오버스, 내일은 어린이 보호구역 배지가 선물로 증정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럭키드로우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 오신 관객분들 중 총 여덟 명을 추첨해서 네 분께는 사인 프로그램북을, 그리고 네 분께는 초대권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 괜찮, 괜찮아요. 네.
안
네, 프로그램 북에는 저희 넷이 공연 전에 미리 사인을 다 해놨어요. 어, 저희 출연진이 딱 네 명이니까 각각 두 분씩 추첨하면 될 것 같은데 괜찮나요?
좋습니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그럼 먼저 뽑히신 분이 프로그램북, 나중에 뽑히신 분이 초대권으로 하겠습니다.
어, 네.
자, 그럼 자크부터 한 두 장씩 이제 각각, 네.
와, 프로그램 두 장씩 제 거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두 장, 두 장, 두 장씩 우선은 이렇게 뽑아 놓은 다음에, 어, 맨 처음에는 프로그램북 팀부터 이렇게 하고, 다음 팀은 초대권.
네. 좋아요.
네, 초대권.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겠죠?
네, 좋, 좋은데요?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네네네.
미안해.
땀이 왜 이렇게 많이?
제가 좀 땀이 많습니다.
네. 네, 저 두 장, 두 장 뽑겠습니다.
네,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네.
네, 그래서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어, 잘 섞여 있네요. 누구 뽑으시나요?
자, 네.
네.
우선
그럼 한 명씩 네, 프로그램 좋습니다.
프로그램 북을 먼저 한 명씩 뽑아볼게요. 네.
한 장, 네, 자크 먼저.
저, 네, 자크, 자크부터.
하겠습니다.
네.
자크,
자크 씨.
자크 씨.
말씀해 주시죠.
자크 씨 뽑겠습니다. 포토그램북 당첨자. 이거 알고 좀 안 돼. 떨려서 못.
객석 일 층 I열 구 번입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어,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이열 구 번
계세요? 계세요? 안녕!
아, 다음 접니다. 오빠 몇 번 어디였죠?
희준이, 아, 죄송합니다.
희준이요? 네네네. 일 층 I열이었죠? 저는 객석 일 층 J열 팔 번입니다. 계신가요?
손 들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객석 이 층에 D열 구 번입니다. 아, 이게 성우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계신가요?
계신가요?
아니요, 손 들어주셔도 안 보일 것 같아요. 안 보여- 계신가요?
아, 계, 계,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아, 이 계신가 봐요.
보여요?
네.
어,
네네네.
네. 아, 저는 객석 일 층에 C열 사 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프로그램.
네. 네, 프로그램북 C열 사 번. 자, 이제 대망의 초대권.
대망의 초대권.
네, 자크 씨부터.
자크 씨부터. 알겠습니다, 매튜 씨. 객석 일 층 F열 십사 번.
축하드립니다.
네, 다, 접니다. 객석 이 층 B열 십칠 번입니다.
이 층.
계시겠죠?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객석 일 층에 J열 오 번.
J열 오 번.
아, 계신가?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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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객석 일 층에 I열 십일 번.
오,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초대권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선물은 종료 후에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수령 가능하니까 당첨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아, 이대로 끝나면 아쉬우니까 네, 저희 포토타임 한번 가질까요?
좋습니다.
네, 그럼 모여서 네, 좋아요.
모여볼까요?
다들 모여서 왼쪽부터 찍을까요?
좋아요. 아, 네네. 자, 어떤 포즈를 해볼까요?
하트 할까? 하트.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 금지하는
하트 할까요? 하트. 아니 아니.
그것도 그것도 합시다.
아, 그것도 그것도 하고 그것도 하고.
재한이 거 정면에 했대, 정면에.
아니, 아니.
좋아요.
일단 하트.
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볼하트 가운데 볼하트.
볼하트 가운데 볼하트. 금지한다고 한다면서요?
네, 위, 아, 네, 네, 진행해 주세요.
우리 재한이가 말했으니까 한번 하자고.
네, 금지하는 것을
아닌
네, 이
금지한다.
거 아닌 것 같아요.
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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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요.
한번 해주셨어. 시작.
시작. 노래도 하는 줄 알았네.
금지하는 것을 금지한다.
이것을 금지한다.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네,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 어, 여기는?
여기는 오른쪽.
네.
V.
V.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층도 한번.
네.
이 층.
이 층은?
이 층은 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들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모두 저희 홀리 이노센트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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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행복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하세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주세요.
아, 인사. 감사합니다.